이 무선 브러시리스 전기 드릴은 가정용 DIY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16.8V 정격 전압과 120N의 강력한 토크로 금속 작업부터 목재 드릴링까지 다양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최대 10mm 드릴 직경과 연속 가변 속도 조절 기능을 갖추어 작업 환경에 맞춘 세밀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무선이지만 빠른 응답성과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collet 타입도 빠른 교체가 가능한 래칫 척을 적용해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가볍고 휴대가 편리한 1.3kg 무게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으며 홈 DIY 사용자들 사이에서 좋은 품질과 빠른 배송으로 만족도가 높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매큐빅 네이티브 1080p 650ANSI 4K 프로젝터는 가성비가 뛰어난 휴대용 시네마 프로젝터입니다. 밝기가 저녁 시간에 충분하며 자동 keystone과 포커스 기능으로 손쉬운 설치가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11 기반의 IP6와 블루투스 5.1을 지원해 다양한 스마트 기기와 연결이 용이하고 에어 마우스 리모컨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소음이 약간 있으나 입문용으로 적합하며 선명도는 보통 수준입니다. 40인치부터 최대 300인치까지 투사가 가능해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iPad Pro 11인치 및 아이패드 에어 1위 13인치 모델과 호환되는 매직 키보드 케이스입니다. 단단한 패턴과 PU 소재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과 견고함을 동시에 갖추었습니다. 키보드가 포함된 스마트 커버 스타일의 디자인으로 생산성을 높이면서 휴대성도 우수합니다. 실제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13인치 모델과의 호환성도 뛰어나며 부드럽고 안정적인 키감과 함께 가성비가 매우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업무용으로도 적합한 비즈니스 스타일의 키보드 케이스로 아이패드 활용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지입니다. 앵커 스페이스 원 사운드코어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은 뛰어난 소음 차단 기능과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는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입니다. 40mm 드라이버가 선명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ANC, Active Noise Canceling 기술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몰입감 있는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5.3 버전과 다양한 코덱, AAC, SBC, LDAC를 지원해 끊김없는 무선 연결을 보장하며 마이크와 볼륨 제어 버튼이 내장되어 있어 편리한 통화와 조작이 가능합니다. 합성 가죽으로 제작된 ear cup은 부드럽고 편안하며 최대 20m까지 무선 범위를 지원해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다양한 패키지 구성품과 앱 지원으로 사용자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일상과 업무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에어 쿠션 작업 안전 신발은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통기성이 뛰어나 오랜 시간 착화에도 쾌적하며 스틸 발가락이 발을 확실히 보호해 안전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내구성이 강한 소재로 제작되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치바를 가진 사용자가 별도의 깔창을 사용하여 더욱 만족스러운 착화를 경험했으며 적절한 사이즈 선택 시 편안한 핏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대비 높은 품질로 작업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이 차량용 와이파이 듀얼 카메라 대시캠은 전면과 내부를 동시에 촬영할 수 있어 운전 중 안전을 한층 강화합니다. 1080p의 고해상도와 170도의 광각 렌즈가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IR 야간 투시경 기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영상 기록이 가능합니다. 3.5m 길이의 케이블과 내장 배터리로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하며 64GB까지 외부 메모리 확장이 지원됩니다. G센서와 움직임 감지 기능이 탑재되어 사고 발생 시 자동으로 영상을 저장하며 실시간 와이파이 모니터링을 통해 스마트폰으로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장 스크린과 슬림한 디자인으로 차량 내부에서 편리하게 작동할 수 있으며 여러 언어를 지원해 사용 환경에 맞게 조절 가능합니다. 사용자 만족도가 높아 많은 운전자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시트리드 K9 미니 3D 프린터는 초보자도 쉽게 조립하고 사용할 수 있는 보급형 제품입니다. 영국 사용자도 만족한 간단한 leveling 과정과 쉬운 필라멘트 적재로 첫 인쇄물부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PLA와 TPU 필라멘트를 모두 지원하며 1.75mm 필라멘트와 0.4mm 노즐로 정밀한 출력이 가능합니다. 전용 소프트웨어인 이시웨어 큐라는 윈도우와 맥에서 사용 가능하며 영어 지원으로 사용이 편리합니다. 작고 컴팩트한 크기 10x10x 10cm와 SD카드 인터페이스를 갖추어 선물용으로도 적합한 실용적인 3D 프린터입니다. ZOYI ZT-703S 오실로스코프 멀티미터는 3.5인치 IPS 디스플레이와 25,000 카운트, 듀얼 채널, 50MHz 대역폭, 280 mSA, S 높은 샘플링 속도로 전기 측정과 분석에 탁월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직관적이고 명확한 메뉴 구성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민감한 트리거 기능 덕분에 신호를 정확히 캡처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장치에 오실로스코프와 디지털 멀티미터가 결합되어 있어 다양한 작업에 유용하며 견고한 고무 처리된 외관은 장시간 작업에도 편안한 그립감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전기 작업에 적합한 다기능 기기로 전기 애호가와 전문가 모두에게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플리스 바틱 스웨트팬츠는 가을과 겨울에 최적화된 따뜻하고 편안한 데일리 바지입니다. 부드러운 폴리에스터와 코튼 혼방 소재로 제작되어 부직포 직조 공예로 보온성을 높였습니다. 사용자 리뷰를 보면 0도에서도 충분히 따뜻하며 세탁 후에도 색상 변화 없이 오랫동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편안한 착용감과 멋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여 여러 색상으로 추가 구매를 희망하는 소비자들이 많습니다. 캐주얼한 스타일로 쇼핑이나 일상생활에 부담 없이 착용하기 좋아 실용적입니다. 아치나시 무선 게이밍 헤드셋은 PC, PS4, PS5, 맥, 닌텐도 스위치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는 세 가지 모드, USB, 3.5mm 유선, 2.4G 블루투스 무선을 지원합니다. 베이스가 강하고 음량이 크며 마이크 성능도 무난해 게임과 음성통화 모드에 적합합니다. 활성 소음 제거 기능과 볼륨 제어, 편리한 제어 버튼을 제공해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무선 타입은 블루투스이며 금속과 플라스틱 소재로 견고하게 제작된 동적 발성법 원리의 이어폰형 헤드폰입니다. 무게는 약 440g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무리가 적고 깔끔한 사운드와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게이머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DAWNKNIGHT K9C 프로 LED 램프는 1EV 차량용 헤드라이트로 기존 할로겐 및 크세논 램프 대비 뛰어난 밝기와 넓은 광범위를 자랑합니다. 사용자들은 균일한 빛 분포와 완벽한 절단면으로 도로 주행 시 뛰어난 시야 확보가 가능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고품질 구리 튜브를 적용해 열 발산이 우수하며 장시간 사용에도 밝기가 유지되어 신뢰할 수 있습니다. 6000K의 선명한 색온도로 주야간 모두 눈부심 없이 안전한 운전을 돕고 다양한 헤드라이트 규격 H1, H4, H7, H11, HB3, HB4 등에 호환되어 편리하게 교체 가능합니다. 제품 사용자들은 균일한 밝기와 품질에 매우 만족하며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ONEGREN 2000W 브러시리스 전기 터보 송풍기는 강력한 2001 S의 바람 속도와 최대 15만 RPM의 고속 회전으로 탁월한 바람 세기를 자랑합니다. 배터리 전원으로 휴대가 편리하며 고압 터보 송풍 기능으로 가정용 DIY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경량의 브러시리스 모터가 탑재되어 내구성과 효율성을 높였고 1에서 1.2kg의 강력한 송풍력으로 먼지 제거부터 각종 청소 작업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강력한 바람과 휴대성에 만족하며 작업 속도를 크게 향상시킨 점을 호평하고 있습니다. 간편한 조작과 뛰어난 성능으로 실내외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full color streamer 자동차 주변 조명으로 RGB 64가지 색상을 지원하여 다양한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아크릴 스트립으로 제작되어 자동차 내부에 은은하고 멋진 조명을 추가할 수 있으며 심포니 분위기 램프로 차량 인테리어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완성합니다. 1.2V 전압으로 대부분의 차량에 호환 가능하며 설치 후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평범한 제품이라는 의견도 있지만 대다수 사용자들은 꽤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도 밝히고 있어 실용성과 디자인 면에서 기대 이상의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